드디어 화살. 뭐야? 이거 화살 각도 조절 못하나요? 이야, 이야. 각도 조절을 못하고요.
I hope I'm not the one that dies tonight.
뭔가 붓으로 X자를 찍어야 되나? 발에 또 맞췄어. 미안해. 미안해.
I hope I'm not the one that dies tonight.
삼촌. 어? 뭐야 이거? 움직이잖아? 화살 대신 사과. 오케이. 아, 여기를 클릭하는 거였구나. 아, 미안해. 이게 뭐야? 이 심볼은 뭐지? S네요. S예요, S. S. 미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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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카야, 미안하다. 오늘 밤 우리는 탈출할 거야. 아, 미안해, 조카야. 신발 달아 없어지겠어요. <laughs> 미안해. 미안해. 네 칸을 하면은 딴 데 쏘던데? 세 칸인가 그냥? 둘, 셋.
오케이, 사과 good. 사과 안에 지렁이 good. 화살촉 good. 이 S가 뭘까요? 뭐에다 쓰겠죠? 아마도 닭을 줄 것 같아요, 이거. 먹이고 똥 싸고 알 낳고 알 낳은 거 할머니한테 주겠죠? 할머니, 맛있는 후라이를. 아! 이건 또 뭐야? 병아리. Fire egg. 병아리가 태어났어요. 부화된 병아리가 어디로 갈까요? 부엉이 주나? 부엉아, 병아리 먹어, 맛있어. 그렇죠? 그럴 줄 알았어. 이게 뭐야? 똥? 이게 뭐야? 와, 이거 뼈 조각을 또 맞춰야 되는데 쉽진 않겠네요. 이 점점이요, 어디에 맞추란 뜻 같거든요? 봐보세요. 얘는 얘랑 맞아야 돼요. 봐봐요. 얘는 얘랑 이렇게 맞아야 되고, 이 점점은 이렇게 하나 아니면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얘는 X가 이렇게 맞아요. 그리고 V는 V끼리 이렇게 맞고요. 그리고 점은 점이랑 맞고 X는 X랑 맞고. 아, 맞네. WOLS네. 이거 됐으니까 우물로 가볼게요. 뼈다귀 모양끼리 맞춰요. 맞지? WOLS 같죠? 뒷판에 보면 문양이 있어요. 뒷판에? 뒷판에 무슨 모양이지? 무슨 모양이요? 밑바닥에 모양이 있어요. 근데 밑바닥에 모양이 뭐가 있지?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요? 이렇게요? 바닥에 있는 문양이랑 뼈다귀 있는 문양이랑 맞춰야 돼요. 맞춰야 된다고? 도저히 해도 안 맞는데요? 뼈 뒤로 넘어서 이쯤 되면 생명이다. 어? 뭐라고? 여기 토한 문장 여기 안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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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VX. 네, VX요. 기적의 씨야. 네, X 여기 있잖아요. 뼈 집착하지 맙시다. 네, 일단 뼈 집착 안 할게요. 우리 집착은 몸에 해로워요. 기적 1호다. 왜? 난 진짜 이해가 안 돼서요. 나무 말고 숲을 봐요. 그 X 위치에 맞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얘는 이렇게인가? 그럼 얘는? 얘는 이렇게인가? 뼈가 X에도 있고 플러스에도 있고. 봐봐. X. S 모양 뼈다귀를 이렇게 하라는 건가? 그러면 얘는 십자가잖아. 이렇게 하라는 건가? 원격 하실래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라는 건가?
그러면 X는 이렇게인가? 그러면 일자는 요렇게인가? 띵 하나? 일부러 그러는 거냐고 친구가 오열하고 있다. 아니에요. <laughs> 이게 어떻게 일부러 그래. 그러면은 순서는 어떻게 되는 거야? V, W, L, V, O, W, L, S? 우물을 가자. 어떻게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닐 수가 있어. <laughs> O, W, L, S. O, W, L, S. O, W, L, S. 근데 왜 아무 일도 없지? 이건 또 뭐야? 토끼. 일단 누르면 뭐가 돼요? 토끼. 점. 어? 뭐지? 1, 2. 그럼 3이 뭐야? 4, 5, 6. 육각형. 아니네. 1, 2, 1, 2, 3, 4, 5, 6, 7, 8, 9. 9. 그럼 뭐가 하나 열렸나? 왜 아무것도 안 열리지? 응, 잘했어. 쿠퍼 어른 짝짝짝. <laughs> 고맙습니다. 원 채우는 건가 봐요. 이 <laughs> 토끼는 웬 답은 알려주지 마세요. 하나. 뭐지? 뭐지? 왜 됐지? 왜 됐는지를 모르는데? 답을 만약에 아시고 계시면 보시다 알려주시면 좋은데 이제 아예 답을 말해주시면 안 돼요. 뭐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바깥에서 바깥이잖아. 바깥에서 바깥이잖아. 바깥에서 바깥이잖아. 바깥이잖아. 오케이. 뭐야? 눈이 불 들어왔다. 사슴 얼굴. 뭐야? 그럼 나 얘네도 다 풀었는데? 오케이. 꽝 가면 토끼 가면 Good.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네 개까지 갔다가 돌아서 얘를 까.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둘, 셋. 그리고 다시 여기로 와서 하나, 둘, 셋. 이거는 뭐 왜 그냥 하는 수밖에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핫. 둘, 셋, 넷. 하나, 둘, 셋. 빠르게 가죠. 하나, 둘, 셋. 그리고 다시 여기서 하나, 둘, 셋. 그리고 반대로. 뭐야? 아, 마지막에 저런 함정이. 잠깐만, 잠시 채팅을 못 보고 있어요. 죄송해요. 잠시만요. 마지막 하나. 그리고 두 개. 꽝. 비어있는 동그라미 자물쇠 생각해요. 아, 그렇구나. 마지막 멧돼지. 하나. 뭐야? 오케이. 누르는 숫자대로 움직이는 거였구나. 오케이. 다 불 들어왔지? 마지막. 엄마. 나는 마지막 기억을 보류하고 있었어. 영약의 마지막 성분이야. 부엉이를 맞춰봅시다. 부엉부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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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마지막 기억이다. 부엉이다.
이게 뭐야? 사슴의 뿔과 뭐 뇌 뭐 이런 거 다 모아서 종이 어쩌고저쩌고.
My memories are the key, not only to the past, but also to the future.
내 기억들은 과거뿐만 아니라 미래를 통하는 열쇠이기도 해. 너무 징그러워. 됐어. 올라가야 되나 이제? 못 올라가. 기억들. 이게 뭘까요? 흰색을 누르면 움직여요. 여기 흰색을 누르면 움직여요. 나다.
It's time.
It's time. 때가 됐대요. 난 뭘 해야 되지? 가면을 쓸까? 가면을 썼네.
It's time.
딸은 무슨 딸을 쓰죠? 오, 오케이. 시간이 됐대요. 할머니,
It's time.
삼촌.
It's time.
삼촌은 돼지예요. 마지막 아빠. 아, 여기로 지나가야 되나 보구나. 아빠.
You are ready to meet your destiny.
너는 운명과 마주칠 준비가 되어 있어. 아, 뿌리, 나무 뿌리 또. 마지막으로 이 기억을 여기다 넣어요. 찬란한 빛이여 솟아라. 엄마를 살려줘. 화영. 우리 엄마를 돌려내. 우리 엄마 돌려줘. 엄마!
Please take our sacrifice and enlighten us. One day you will learn the true nature of sacrifice.
머리카락? 분필?
Paradise could not exist without great sacrifice.
심장?
You are ready to meet your destiny.
철봉?
You have to leave.
아이의 모든 추억들인가봐요. 엄마 화영? 부엉이? 오늘 내 인내심이 강하다는 걸 다시 알았어. <laughs> 오, 이런. 뭐지?
Our time has come. Paradise will rise again.
우리의 때가 됐어. 파라다이스는 살아날 거야.
축하합니다. 러스티레이크 파라다이스를 모두 마쳤습니다. 도전 과제를 모두 완료하셨나요? 러스트레이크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여기까지 러스티레이크 파라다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렇게 깼네요. 이번 파라다이스 편에서는 러스티 시리즈의 비약 같은 거 처음 약 만드는 방법이에요. 아, 그렇구나.